안녕하십니까? 네, 미래상생협동조합 이사장 김민규입니다. 네, 오늘 봄 기분을 좀 냈습니다. <laughs>
멋있습니다. 예뻐요.
어저께 여러분들 처음으로 테스트를 한번 했었잖아요. ICS tool 활용해서 여기에 앉아 계신 분들 실시간으로 막 등록을 해서 한 200여 분 정도가 오픈 채팅방에 참여를 해가지고 오전에 진행을 했었거든요. 어제 페이스북이 들썩들썩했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 막 퍼날랐던 것들이 시간대별로 딱 한 7시 좀 넘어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 한참 이 강의 할 때 한번 데이터가 쫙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우리 10시에 또 페이스북 교육 한번 했잖아요. 점심 먹기 전까지 또 한번 쫙 올라갔다가 <laughs> 그리고 또 저녁에 또 들어가서 뭘 또 궁금했는지 이제 저녁 때도 계속 데이터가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어저께 티켓소켓 가서 정혜기 대장하고 밤에 막 미팅을 하는데 대시보드 딱 열어놓고 했는데 지금도 막 계속 들어오고 사람들이 클릭하고 막 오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역시 우리 미래상생협동조합의 힘이 대단하구나. 그래서 조금만 더 정제되고 다듬고 조직적으로 광고가 되면 정말 파괴력 있는 광고를 집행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어제는 게시물을 공유하는 것까지만 했잖아요. 근데 이제 그 게시를 공유를 할 때 해시태그라고 해서 어떤 검색을 할 때 검색어가 이렇게 검색을 하면 그 키워드가 딱 검색될 수 있게끔 하는 거를 해시태그라고 하는데 이 샵 모양 있잖아요. 그 샵 모양을 먼저 누르고 그 다음에 단어를 어떤 키워드를 딱 입력을 해놓으면 누가 검색어에 검색을 하면 이 샵을 딱 붙이고 해놨던 게 필터에 걸려서 그게 탁탁탁 검색에 올라와요. 우리의 게시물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리는 어떤 상품이 어떤 사람들이 특정한 그 상품이 연상될 수 있는 또 그거와 연관되어 있는 어떤 단어를 샵과 함께 거기다가 같이 올려서 게시를 해주면 내가 올렸던 상품들이나 이런 것들이 어떤 사람이 그 상품을 검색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어떤 다른 목적으로 검색을 했는데 그게 이제 상에 막 노출되니까 이건 뭐지? 그러고 클릭해서 볼 수 있게끔 하는 게 이제 흔히 쓰는 광고 기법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제 그런 거 없이 해시태그 거의 안 달고 그냥 생으로 막 올렸는데 <laughs> 막 그러니까 이제 오 깜짝 놀라가지고 마케팅 하는 사람들이 이게 무슨 일이 일어났나 했더니 지금 상생에서 작업 중입니다. <laughs> 그래서 막 그 마케팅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놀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저께 이제 얘기를 한참 하면서 구체적으로 약간 해시태그에 어떤 키워드를 또 넣을지, 또 그런 내용들은 또 전략적으로 어떻게 공지하고 막 해야 되는지 이런 것도 일일이 좀 이렇게 알려드려서 그거에 맞춰서 올리면 훨씬 더 효과가 좋겠다. 좀 이런 얘기를 좀 나눴어요. 그래서 보통 그 상품들 중에서도 이제 어제 그 텀블러도 뭐 꽤 많은 분들이 지금 보면 메일로 누가 확인해서 이벤트에 뭐 확인 이게 참여했습니다라고 하면은 이 동그라미가 이렇게 미션을 달성할 때마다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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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폰 도장 찍듯이 메일로 와요. 그래서 10개가 딱 채워지면 어저께 여러분들이 올렸던 텀블러가 여러분들한테 배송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텀블러가 배송되는 것처럼 만약에 거기에 어떤 돈이 뭐 결제가 일어났을 때 얼마의 금액이 됩니다라는 것들이 된다고 그러면 그 건별로 원래 돈이 정산돼가지고 나한테 들어오는 거예요. 리워드로. 그래서 그런 이제 보상에 대한 부분들이 실제로 어떻게 이제 이게 우리 social reward chain에서는 현금이 아닌 이 코인 정산이 되잖아요. 이 코인 정산이 되고 또 코인은 말 그대로 금액이 이제 거래가 많아지거나 뭔가 메리트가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가치가 올라가잖아요. 그럼 내가 받았던 그 코인이 가치가 막 상승해서 나중에 좀 더 많은 금액으로 내가 받을 수도 있는 그런 또 효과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social reward chain에 관련돼 있는 관심이나 이런 것들이 정말 외부에서 너무너무 관심이 많아요. 거기다가 한 가지 진짜 파워풀한 혜택이 뭐냐면 여러분들한테 어떤 게시물들을 올리려고 그러면 늘상 거기에다가 광고비라는 걸 막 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뭘 어디다 올리려고 그러면 그 뭔가 내가 이거를 여기다 올릴 수 있는 권한이나 뭐 이런 것들을 그 해당 플랫폼의 주인한테 허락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어저께 이제 제가 또 이렇게 막 강의 중에 그 페이스북에다가 아이스크림 소셜로 딱 올린 걸 거기 보면 이제 페이스북 자체에서도 공유하는 게 있어요. 내 게시물을 외부에 이제 공유하기 버튼이 있거든요. 공유하기 버튼 누르고 실제 카카오톡이나 다른 곳에다가 내가 아이스크림 소셜로 올렸던 걸 바깥으로 보내려고 그러면 돼요, 안 돼요? 그 보안 정책상 카카오톡에서 딱 가려주고 되지가 않아요.
예. 근데 그냥 카카오톡에 아이스크림 소셜 툴로 그냥 올리면 우리 오전에 같이 한번 시뮬레이션 했던 것처럼 그거는 게시가 돼요. 밑에 아이스크림 소셜로 딱 밑에 찍혀서 게시가 딱 되거든요. 그럼 이거는 퍼 날라서 누가 클릭해서 들어가면 내가 최초 올린 사람한테 정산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카카오톡도 외부에서 사실은 자기네들이 쇼핑몰이 있잖아요. 카카오 쇼핑이 있어요. 그래서 자체적으로 자기네들이 무슨 상품 팔 거면 카카오 쇼핑에다가 자기네들이 의뢰해서 거기서 상품 구매를 하게끔 해야 되는데 엉뚱하게 돈도 안 내고 누가 거기다가 막 광고를 해서 막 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이마트에다가 주인 허락 없이 제일 좋은 목 좋은 데다가 가판을 딱 깔고 <laughs> 막 장사하고 돈 받고 다 챙겨가. 이마트 하나도 안 주고. 당신 뭐야? 그러는데 이거 내가 여기서 살 거야 그러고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이마트에다가 여러분 맨 중앙에다가 돈 한 푼도 안 내고 이렇게 가판 깔아놓고 장사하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카카오톡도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여러분들 카카오 쓴다고 돈 주지 않잖아요. 그죠? 예. 근데 카카오에다가 떡하니 우리 장사하는 거 올려. 그러다 사람들이 보고 클릭하면 카카오한테 돈을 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정산해서 돈을 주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독보적인 기술인 거예요. 그러니 상품을 광고하고 홍보하고 싶어 하면 원래는 어디다가 게시하는 것만으로도 홍보비를 내야 돼요. 상품 파는 건 당연히 뭐 마진 줘야 되는 거고, 내가 여기다가 광고를 좀 하겠습니다 하면은 그 광고비에 대한 부분들을 뭐 네이버나 카카오나 뭐 이런 데다가 그걸 줘야 돼요. 안 그러면 거의 입점도 못 해. 그러니까 네이버는 네이버 쇼핑, 카카오는 카카오 쇼핑, 뭐 이런 것들을 각각 여러 가지 포털에서 이제 자기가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운집돼 있고 모여 있으니까 이제 좋은 정보를 그냥 올려서 이거 보고 구매해라. 그래서 자기네 자체의 결제 시스템도 해놓고 상품도 막 모아놓고 거기서 각각 건별로 몇 프로씩 자기네들이 수익을 하니까 그 수익이 어마어마한 거죠. 수천억 원 막 조 단위로 막 실제로 판매 금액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카카오의 가치가 막 엄청 큰 거 아닙니까? 유저 싸움이니까. 근데 그 많은 유저들한테 우리가 그룹을 뭐 예를 들어서 단톡방에 막 뭐 예를 들어서 뭐 몇백 명씩 막 이렇게 있는 단톡방 있잖아요. 여러분들 뭐 등산 모임 무슨 모임 무슨 모임 있잖아요. 그럼 내가 이제 그 단톡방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라면 요번에 예를 들어서 장난감 같은 게 진짜 좋은 게 나왔어. 손자 손녀들이나 애들한테 이게 막 바깥에서 없어서 못 파는 거야. 근데 온라인 마케팅 뭐 무슨 뭐 온라인 쇼핑몰보다 더 싸.
그걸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벤트를 올려서 거기에서 수당까지 받는다 그러면 이건 뭐 그냥 땅 짚고 헤엄치는, 땅 짚고 헤엄치는 그냥 단톡방에다 딱 올리면 거기에 해당하는 손자 손녀가 있는 사람들은 이 장난감 살라고 줄 서서 하거나 막 해야 되는데 그냥 올리는 순간 그냥 바로 구매가 일어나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실제 리워드가 비중이 크진 않아요. 굉장히 아무래도 뭐 마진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뭐 낮게 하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이윤을 굉장히 막 낮추겠죠. 그리고 소비자한테 혜택 많이 주고 또 그래도 이걸 퍼 나른 사람한테는 또 혜택을 줘야 되니까 뭐 금액이 뭐 예를 들어서 10,000원짜리 상품이다 그러면 뭐 금액이 예를 들어서 뭐 10%만 해도 1,000원이잖아요. 그러면 10% 미만 되면 뭐 800원 얼마 막 이렇게 되면 10,000원짜리를 갖다가 막 엄청 그냥 갖다 뿌려놓으면 사람들이 막 많이 살 거 아니에요. 당내 단위로. 그런데 그런 것들이 각각 개별로 구매한 거에 대한 것들이 다 정산돼서 개별로 리워드로 여러분들한테 지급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실제로 여기 계신 분들이 일반 그룹장이나 부그룹장이나 우리 그룹원들 이 등급과 관계없이 실제로 내가 이벤트 하는 거에 대한 보상 리워드는 똑같이 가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그룹장인데 난 더 받아야지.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똑같아. 근데 뭐가 다르다? 조합에서 별도로 이 관리 운영비로 그룹장과 부그룹장님들은 별도 혜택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조직 관리에 관련된 여러 가지 마케팅 비용이 기업에서 우리한테 들어오면 그것에 대해서 우리 그룹장님과 부그룹장님한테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선출된 그룹장님, 부그룹장님들은요, 우리 그룹원님들이 엄청 괴롭힐 권한이 있어요, <laughs> 여러분들은. 그래서 내가 페이스북하고 이런 거 잘 모르겠어. 그러면 선출된 그룹장님, 부그룹장님을 붙잡고 계속 알려달라고 해줘야 돼. 그리고 알려주질 않으면 이사장한테 <laughs> 물어와갖고 어디 그룹장 있는데 안 가르쳐준다고. 그거만 제가 허락할게요. 이렇게 오면 몰래 와갖고 막 뚜뚜 누구 어디 그룹인데 누구 그룹장이 안 가르쳐준다고. 일르세요. 그러면 그냥 바로 조치하게요. 바로. 네. 그래서 이게 자꾸 그 내용들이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벌써부터 페이스북이 어렵다고 막 느끼시면서 아, 나 이거 좀 힘들다. 나 이거 포기해야겠다. 그냥 쉽게 쉽게 하는 어디 다단계나 가야겠다. <laughs> 그리고 이 주변을 떠도는데 나 다단계 하나 하러 다닐란다 그러고 또 이 테헤란로를 또 헤매고 다니신대요. 내가 참, 걱정돼 죽겠어요. 그래서 <laughs> <laughs> 영혼이 탈출되어 있는 어르신들 보면 우리 그룹장님들한테 제가 미션을 드리니까, 아니 절대로 그분들 다른 다단계 <laughs> 네트워크를 하러 기웃기웃 안 되게 페이스북을 잘 가르쳐 주세요. 이것처럼 쉽고 돈 빠르게 벌 수 있는 게 없어요. <laughs> 우리 사장님 앞에서 딱 주차하면서도 계속 핸드폰으로 페이스북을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누가 들어와도 몰라. <laughs> 이렇게 막 주차를 해야 되는데 핸드폰으로 내가 딱 가면 깜짝 놀라 <laughs> 오셨다고 막 그러는데, 그 정도로 막 시간만 나면 열심히 하세요. 열정적으로. 그래야 이제 나중에 막 팔로워도 늘어나고, 아니 제일 부자가 될 것 같아요. 우리 백종원 사장님 진짜. 이태장이. 아, 맞아요. 여기 들어오려 그러면 우리 백종원 사장님한테 잘 보여야 주차 어디 자리라도 있지. 아니면 짤없어 그냥. 잠깐만! <laughs> 끝나 그냥. 끝나. 그래서 잘 우리 백종원 사장님한테 오면 앞에서 제일 피곤하시잖아요. 음료수라도 좀 드리고, 네? 또 막 주차 딱 못하게 하는데 막 네가 뭔데 그래갖고 막 싸우고 그러지 마시고, 항상 제일 일찍 오셔서 제일 마지막에 나가시는 분이니까. 그래서 참 그동안에 열정적으로 많이 하시고, 이렇게 우리 이게 오늘 제가 여기 아침에 그 브리핑하기 전에 수첩을 이렇게 계속 이렇게 했던 것들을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쭉 봤는데 진짜 참 많은 걸 했더라고. 많은 거를. 일도 참 많았고 막 뭐 진짜 참 우여곡절 많은 시간들을 보냈어요. 그래서 야, 다시 한번 좀 감회가 새롭고, 이게 막 불안한 마음이 계속 이게 공존하면서 일을 했었는데, 이게 좀 우리가 지금 이런 페이스북 교육이나 이런 social reward chain 같은 것들을 진행을 할 때도 늘상 웃음이 떠나지 않고 뭔가 기대에 찬 느낌에 막 일들에 막 집중을 해야 되는데, 한편 마음으로는 다들 굉장히 막 무겁잖아요. 그래서 야, 진짜 이런 모든 것들이 그냥 싹 해소가 되고 진짜 일만 열심히 할 수 있는 환경이 주어지면 아, 정말 즐겁게 재밌게 일할 텐데 참 힘든 거 한다 우리 진짜 막 이런 생각을 했어요, 솔직히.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이런 사고 안 나고 만약에 처음에 이런 social reward chain으로 이렇게 만나서 홀가분한 마음으로 여기 왔었으면 아 정말 재밌게 막 했을 거예요. 막 신기하고 막 뭐 리워드 막 들어오면 막 와, 막 이거 뭐야 그러면서 들어오는 거에 막 이게 기분이 좋고 또 그런 정보를 막 다른 사람한테 막 알리고 또 교육 받으라고 해서 자격증 받고, 나중에 이제 이 마케팅 하는 것도 이제 자격증을 좀 만들어서 조금 더 상급자 과정을 해서 나중에 그런 것도 나가서 강의도 할 수 있는 강사를 좀 이렇게 좀 해서 지역별로 이런 그 마케팅을 좀 활성화할 수 있는 것도 사실은 필요해요. 근데 지금은 일단 우리 기존에 지금 10개 그룹에 이 마케팅 군단을 세팅하고 계속 그 군단이 한 명씩 한 명씩 계속 사람들이 늘어나서 막 1,000명, 2,000명, 4,000명 이렇게 막 배수로 매 달마다 막 늘어나는 효과가 여기에 막 붙기 시작하면 진짜 제가 생각할 때는 배수로 늘어나는 게 아니라 그냥 제곱으로 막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막 오고 싶어서 사람들이 막 궁금하고 막 저기 가면은 페이스북 교육 시켜주는데 공짜로 막 이런 거 올릴 수 있고 거기 또 막 매출도 주고 그 코인 가격이 지금 막 엄청나게 치솟는데 <laughs> 막 이런 내용들이 있어야 되는데 사실 뭐 그런 게 좀 막 어떻게 보면은 이 말 표현조차도 제가 오늘 코인 코인 이런 얘기 막 하지 말라고 막 맨날 그래가지고 이거 저기 편집하시는 분들 코인 딱 그러면 삐 삐 이렇게 해서 <laughs> 그래서 아 참 뭐 이렇게 막 안 되는 것도 많고 뭐 그렇잖아요. 우리 옛날에 막 코인 할 때 막 앞에서 막 다 하고 막 했는데 지금 뭐 하고 싶은 말을 못 하고 막 하니까 참 답답합니다. 그래서 그 답답한 마음은 뭐 아시는 분 아시죠? 오늘 공개 그 회의 때 잠깐 언급을 드렸었는데 오늘 9시에 그 여러분들 뭐 되게 궁금해하고 보고 싶었던 얼굴이 와요. 그래서 정혜 의장이 짠 하고 나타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기존에 사업 공개나 이런 것들이 좀 약간 우리가 여러분들 사실 배려해서 내용들을 자체적으로 그냥 그쪽 안에서만 공개하고 뭐하고 이제 그렇게 했었는데 좀 소극적으로 했더니 이게 좀 더 불안한가 봐요. 그래서 이상한 소문이 돌아요. 막 이상한 소문. 그래서 야, 안 되겠다. 그래서 이왕 뭐 다 오픈해서 지금 티켓소켓 코리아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실제 사업에 대한 것들이 공지사항이 공지가 돼 있어요. 그래서 또 보시는 분들도 보셔가지고 이런 거 하고 있구나, 이거 공개했구나 이렇게 아는데 또 대부분 또 몰라. 왜냐면 요즘은 뜸하게 잘 안 갔으니까. 오늘 제가 이 언급을 딱 하면 바로 조회수가 확 올라가 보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막 들어가서 보니까. 그래서 오늘 정혜기 의장이 와서 9시까지 올 거예요. 와서 기존에 이제 우주백 관련돼 있는 사업에 대한 히스토리를 쭉 다 얘기를 하고 어디까지 진행됐고 또 그게 또 어떤 그 컨디션으로 우리 사업에 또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기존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했었던 WEU 코인은 실제 그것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뭐 이런 등등의 내용들을 예전에 그 사고 나기 전에 히스토리부터 지금 현재 오늘까지 내용들을 아주 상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뭐 여러 가지 루머나 뭐 오해들도 좀 일정 부분 해소가 될 거고, 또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마음 한켠에 있는 불안함이 완전히 해소될 거예요. 완전히. 그래서 그냥 오늘부터는요, 이제 만약 뭐 근심 걱정 같은 거 그냥 다 치워버리고, 올해부터는요, 저희가 공개했던 사업들을 그냥 아주 공격적으로 OTT 같은 경우도 실제로 막 시연해서 여기에다가 띄워놓고 막 제가 핸드폰으로 막 한번 시연도 한번 해보고, 또 그런 것들이 나중에 2차, 3차 어떤 식으로 비즈니스가 가는지도 좀 저희가 구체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 오늘 뭐 좀 기쁜 마음으로 내용을 좀 들었으면 좋겠고, 거기에 막 또 일부분들은 그동안에 막 너무 오랫동안 또 힘들게 또 부정적인 게 또 너무 머릿속에 있어가지고 또 뭔 얘기를 해도 안 믿어. 막 믿고 안 믿고 이제 그냥 알아서들 하시는 거예요. 알아서들. 하지만 대부분들 마음 한켠에 약간의 막 불안함이 있었던 건 오늘 어떤 정확한 사실관계를 내가 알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마음이 막 홀가분해질 거예요. 그래서 편한 마음으로 들었으면 좋겠고, 이렇게 막 여기에 지금 딱 요 정도 인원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위에서도 방송을 딱 듣다가 9시 한다고 우르르 몰려들어가고 <laughs> 여기가 막 붐비면 안 되니까 지금 음량이나 이런 것들이 다 잘 전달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딱 앉아있는 상태로 질서 있게 잘 들어주시고, 잠시 후에 9시가 되면 정행일 의장이 오랜만에 여러분 앞에 얼굴을 또 하니까 환한 모습으로 잘 반겨주시고, 이후에 진행되는 내용들이나 뭐 이런 것들은 혹여 궁금한 것들이 기존에 이게 지내오면서 궁금한 게 있으면 이게 메모를 좀 해놨다가 나중에 이제 질문을 조금 해서 이제 개인적으로 내가 궁금했던 내용들도 오늘 정행일 의장한테 내용들을 조금 듣고 해소가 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가 정말 우리의 진짜 큰 비전을 갖고 아주 기쁜 마음으로 즐겁게 하루하루 사업을 계속 진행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마치겠습니다.